독도는 일본 땅 아니야? 영토 문제는 감정이 아니라 현재 누가 직접 관리하고 있느냐가 기준이 됩니다. 그리고 그 기준으로 보면 독도는 지금도 한국이 책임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. 아직도 일본 미워해? 너희 반일 감정 심하지? 한국과 일본의 감정은 한 줄로 요약되는 문제가 아닙니다. 비판이 필요한 부분도 있고 서로 잘 맞는 부분도 있죠. 그래서 미워한다 같은 단어로 묶어버리면 정확한 설명이 되지 않고 서로에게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. 옛날에 우리 식민지였던 거 그거 기분 나빠? 미치지 않고서야 기분이 좋을 수는 없겠죠. 다만 이것은 개인의 감정 문제가 아니라 이미 기록된 역사의 영역입니다. 그리고 이 같은 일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게 기록으로 남길 뿐입니다. 한국인은 일본 문화 잘 따라하잖아. 케이팝도 결국 일본 아이돌 문화에서 영향받은 거 아니야? 초기에 영향을 받은 건 분명 사실입니다. 하지만 문화는 어디서부터 시작했느냐 보다 어디까지 발전했느냐가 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. 케이팝은 제작 시스템, 연습생 구조, 공연 연출, 글로벌 전략까지 완전히 독자적인 방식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영향을 그대로 현재에 대입하면 설명이 맞지 않습니다. 한국인은 일본을 싫어한다면서 왜 자꾸 일본에 오는 거야? 사람이 이동하는 이유는 감정보다는 일, 생활, 취향 같은 현실적인 이유가 더 큽니다. 어느 나라를 방문한다고 해서 그 나라의 모든 면을 좋아하거나 싫어한다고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그 둘을 억지로 연결시키는 건 애초에 논리 자체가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.